대전시는 새해 첫 확대 간부회의를 통해 올해를 혁신성장의 원년으로 만들겠다는 각오로 시민안전지수 향상, 예산 조기 집행 등의 계획을 논의했습니다. 대전중앙청과가 어려운 이웃을 위한 사랑의 겨울나기 성금으로 3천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공주 알밤이 최근 인터넷 쇼핑몰에 입점해 3억 원이 넘는 매출을 기록하는 등 온라인 시장에서 인기리에 판매 중입니다. 천안시가 만 65세 이상 천안 시민을 대상으로 무료로 치석 제거 및 충치 예방 시술을 지원합니다. 논산시가 운영하는 청소년 문화센터가 여성가족부가 주관하는 청소년 수련시설 종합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대전충남뉴스 지우열입니다. 허태정 대전시장은 시청 대회의실에서 열린 새해 첫 확대 간부회의에서 올해를 혁신성장을 일궈내는 원년으로 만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허 시장은 올해 혁신도시 지정과 공공기관 이전 추진, 2022년 세계지방정부연합 총회 국제행사 승인과 국비 확보가 잘 추진되도록 만전을 기해야 한다며 또 하수처리장 이전과 대덕특구 기반 조성 등 사회 간접자본 사업도 원활히 추진되도록 힘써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와 함께 허 시장은 올해 꼭 챙길 것 중 하나로 시민 안전을 지목하고 특별한 노력을 당부했습니다. 허 시장은 지난해 시정에서 아쉬운 것 중 가장 가슴 아픈 것이 시민 안전지수에 대한 안 좋은 평가라며 올해는 시민이 더욱 편안한 삶을 누릴 수 있게 도시 환경을 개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대전중앙청과가 어려운 이웃을 위한 사랑의 겨울나기 성금 3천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대전시청 응접실에서 열린 기탁식에는 허태정 대전시장과 송민아 대전중앙청과 대표이사 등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대전중앙청과 송민아 사장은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이 따뜻한 겨울을 나기 바라는 마음에서 작은 정성을 보탰다며 앞으로 고객과의 신뢰와 믿음을 바탕으로 중부권 최고의 도매시장 법인으로 거듭나겠다고 말했습니다. 대전중앙청과는 농산물 위탁 판매로 지난해 약 1,496억 원의 판매 실적을 올렸으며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주관하는 전국 공영 도매시장 법인평가에서 4년 연속 우수법인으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공주 밤 가공 제품이 최근 인터넷 쇼핑몰에 입점해 3억 원이 넘는 매출을 올리는 등 큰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공주시에 따르면 공주 밤 가공 제품의 디자인 개선 및 유통 경쟁력 향상을 통해 공주시 산림조합 등 공주 밤 가공업체 8곳에 인터넷 쇼핑몰 입점을 추진했습니다.
지난해 총 8개 업체가 입점해 운영한 결과 업체들은 그동안 3,470여만 원을 투입해 3억 1,190여만 원의 총 매출 실적을 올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는 앞으로 인터넷 쇼핑몰 입점 확대와 백화점 행사 등에 적극 참여해 공주밤 가공식품의 새로운 판로 개척을 위한 다양한 프로모션을 지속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천안시가 노년층을 위해 치석 제거 및 충치 예방시술 보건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합니다. 시는 노인의 잇몸 질환과 우식 등을 예방하기 위해 만 65세 이상 노인들을 대상으로 연중 스케일링과 불소도포 시술을 무료로 제공하고 올바른 칫솔질과 구강관리 방법을 교육합니다. 천안시에 거주하는 만 65세 이상 노인 누구나 예약 후 신분증을 지참해 천안시 소재 보건소로 직접 방문하면 됩니다. 무료 보건 서비스 제공은 1인당 1년에 한 번으로 제한되며 반드시 전화 또는 방문 예약을 통해 이용해야 합니다. 논산시는 여성가족부 주관 2019년도 청소년 수련시설 종합평가에서 논산시 청소년문화센터가 최우수 등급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2년 주기로 실시하는 수련시설 종합평가는 청소년활동진흥법에 따라 전국 청소년 수련관, 청소년 문화의 집, 청소년 특화시설 등 생활권 수련시설 총 442개소를 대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논산시는 청소년 자치기구 활성화는 물론 청소년들이 꿈과 재능을 키울 수 있도록 청소년 문화제, 청소년 문화학교, 여름캠프 등 다양한 청소년 활동 프로그램을 운영한 성과를 인정받아 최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 올해는 논산시 청소년 행복재단이 공식 출범할 예정으로 청소년 행복 증진을 위한 사업 추진에 있어 더욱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